그 이름도 왓킨스보다는 뭔가 셰슈코.
좀 멋있죠?
약간 벌레 퇴치할 것 같고.
자, 맨유 공격수 영입도 이제 추가적으로 넘버 나인으로 좁혀지고 있고, 그 사이에 쿠냐는 일찌감치 오피셜이 떴고요. 그 다음에 음베모 역시 오피셜이 뜬 상황.
네.
근데 여전히 아모림은 구 번, 육 번 골키퍼 보강을 하고 싶어하는 눈치고, 그것은 아모림뿐만이 아닙니다. 기록적으로 봤을 때도 scorer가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팬들도 공격수를 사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분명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음. 최근에 프리시즌 리즈전이 특히 득점 없이 끝났는데 슈팅을 많이 때린 걸 생각하면 굉장히 아쉬운 경기였었죠.
아, 예.
골 넣을 선수가 그래서 굉장히 필요하고 말씀해 주셨던 구 번과 육 번 골키퍼는 코어입니다.
예.
중심부예요.
완전 다, 어, 딱 이거죠. 그러니까 아모림이 그거를 바라는 거예요.
네. 척추 라인을 바꾸겠다.
네.
그리고 쿠냐와 음베모는 사실 전문 구 번 공격수는 아니고 오히려 십 번 자리에서 뛸 때 좀 더 좀 처진 위치에서 뛸 때 활용도가 올라갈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모림 감독이 공격수를 원하는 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렇죠. 음. 네.
그리고 음베모가 기록을 보면 크로스를 잘 올릴 수 있고 자주 올리는 편이거든요. 이 선수의 크로스를 활용해 줄 수 있는 제공권 혹은 박스안 결정력을 가지고 있는 공격수가 있으면 신입생들의 어떤 시너지도 더 많이 확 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되죠.
음. 확 나죠. 자, 그래서 이제 후보군으로 이야기되는 선수, 그리고 접근을 하려고 하는 선수는 많이 좁혀져서, 어, 이미 맨유 팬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두 명입니다.
네.
아스톤 빌라의 베테랑 공격수 올리 와킨스, 혹은, 어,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 대어라고 이야기됐었지만 이적료의 문제 때문에 약간 발을 빼는 듯 싶다가 다시 링크가 올라오고 있는 라이프치히의 베냐민 세슈코, 두 명의 선수로 좁혀진 것 같이 보여요.
음. 네.
자, 그래서 그러면 세슈코 보고 와킨스 보고 각자의 장단점과 강점, 약점을 체크를 한번 해보죠.
네.
일단 세슈코부터 보겠습니다.
뭐 잘츠부르크와 라이프치히를 거친 레드불 축구 시스템의 유망주인데 이게 사실 장단이 있어요.
오케이, 저 나도 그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레드불 시스템에서 배, 이 배출이 된 선수들이 잘해요.
어, 어, <laughs> 맞아요. 네.
근데 우리가 어? 하는 애들도 많이 봤어요.
나, 나비케나 저기 소보슬라이도 어딘가 아쉬움이 있고 사실 요즘에.
느꼈죠? 예, 예, 예. 그리고 베르너.
예, 그나마 양반이라 쳐도 할 말이 없죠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레드불 출신의 공격수가 약간 문제적이었던 경우를 우리가 베르너로 너무 한번 봤기 때문에 이게 좋은 선수도 많아요.
예. 음. 네.
사실 콘라트 라이머 같은 선수들도 잘하고 굉장히 좋은 선수들도 많지만 아, 저기서 벗어나면 조금 아쉬운가?
음. 예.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근데 원래 이제 잘츠부르크 있을 때부터 대형 공격수다. 뭐 키가 일단 굉장히 큰데 뭐 마치 라이프치히, 잘츠부르크, 특히 뭐 잘츠부르크 출신일 때는 홀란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네. 그죠. 아무래도 짤지에서 좋았던 선수고 이제는 월클 공격수가 됐으니까.
예. 그렇죠. 그리고 팔다리가 기니까 그래서 홀란 같다는 그런 막 평가들을 받고 기대를 받고 했는데 슬로베니아에서도 대형 유망주로 주목을 했고요.
아.
이제 문제는 이적료가 너무 높다 보니까 그동안 세슈코를 영입하려던 팀들이 다 주저했습니다.
맞아요. 아스날도 그랬어요.
아스날이 특히, 예, 특히 아스날에 해당이 되고 나이가 어린 건 강점, 그리고 백구십오 센티미터의 장신인데 속도가 빠릅니다.
음.
요즘에 키 큰데 빠른 공격수들이 제법 있어요.
괴물 같죠, 진짜. 예.
요케레스도 그런데, 음, 음, 그렇죠.
보통은 키가 크면 느린 게 일반, 우리가 딱 생각하면 저는 생각나는 선수가 지루. 저는 지루가 유로 이천십육 역습 장면에서 뛰는 걸 보고 모래주머니를 찾나?
음,
<laughs> 아니면 누굴 업고 있나? 그 정도로 느렸어요. 원래 거구 공격수는 느린 게 일반적입니다. 근데 요즘은 안 그래요.
그쵸. 요즘은 오히려 그 긴 다리를 활용해서 보폭을 길게 가져가서 빠르게 뜁니다.
예. 빨라요.
세슈코가 그런 스타일이고 키가 일단 백구십오나 되니까 공중볼 존재감 기대할 수 있죠.
음. 어우, 장신이죠. 음, 음.
다만 뭐 공중볼을 존재감, 그러니까 큰 키를 활용할 수는 있는데 이게 경합을 잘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네. 아, 그건 또 별개예요.
예, 그거 완전 별개라는 점. 뒷공간 침투에서 뭐 양발 슈팅이나 헤더까지 가만 보면 원더골을 많이 넣거든요.
음.
그러니까 강력하고 간결한 슈팅 능력은 보유한 선수예요.
빠따 좋아요.
예, 빠따 좋습니다.
네.
멋진 골 넣어주는 선수고 어리다 보니까 장기적 관점에서 더 좋은 선택이라는 점을 주목을 해야죠.
음. 그래서 종합을 해보면 나이 어리고요.
음.
포텐셜 높고요.
음.
그리고 설사 실패한다 하더라도 어리기 때문에 resell의 가능성이 열려있다라는 면에서 세슈코가 좋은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렇죠. 문제는 이 선수는 투박합니다.
에.
패스나 연계에 있어서 이 선수가 실수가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모림 감독의 최전방 공격수는 내려와서 십 번들에게 공간도 만들어줘야 되고 연계에도 참여해줘야 되고 해줘야 되는 역할 자체가 많다고 우리가 평가를 해야 되는데 원하는 기술을 이 선수가 따라갈 수 있을지 투박한 면이 있고 패스 정확도가 아쉽기 때문에 연계는 지금으로서는 좀 아쉬움이 있었다라고 봐야 되고 경합이 특히 좀 아쉬워요.
음. 그죠? 어. 음. 예. 음.
그러니까 세슈코는 라이프치히에서의 그 경기들을 보면은 라이프치히가 밀집 수비를 상대하거나 최전방 아니면 뭔가 공격을 나갈 수 있는 지역에 상대 수비가 공간을 주지 않는다.
네. 어.
아니면 세슈코에게 굉장히 좋은 수비수가 견제를 붙는다. 그리고 그 경기 지워지는 경우들이 좀 많습니다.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지금 형철이가 딱 얘기를 한 게 가장 문제적인 약점인데 뭐냐면 보여준 거 대비 가격이 너무 높아요.
네.
그거에다가 리그 적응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고 하는 게 사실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음. 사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이제 정말 잘 올라가서 다시 원래 위치대로 회복이 된다면 당연히 맨유를 상대하는 팀들은 밀집 수비 엄청 할 겁니다.
네. 어. 내려앉겠죠.
프리미어리그 팀들은 특히 그런 성향이 짙죠.
음.
근데 그런 밀집 수비를 만날 때마다 항상 요- 그 세슈코 선수가 어려움을 겪었다는 거. 그런 부분들이 지금으로서는 역시 변수가 좀 많이 되고요.
음.
경합이 아쉽고 무게중심이 낮은 선수는 아닌 것 같아요. 좀 위에 있기 때문에 밸런스가 볼 때마다 좀 아쉽고 그게 경합의 아쉬움으로도 이어지는데 견제에 약하다, 밀집 수비에 약하다, 움직임이 그럴 때마다 좀 정적으로 바뀌는 경향이 있다.
네. 어. 근데 비싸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장단이 너무나 좀 명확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왓킨스는 그러면 장점만 있냐? 여기도 장점 단점이 공존하는 선수입니다.
그렇죠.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이 선수는 이미 어느 정도 검증이 돼 있지만 얘도 아스톤빌라의 입장상 아예 안 팔거나 팔게 만들려면 굉장히 비싼데 나이가 많아요.
음. 음. 네.
이런 게 종합적으로 엮여 있습니다.
근데 영입 철학 자체는 사실 이번에 쿠냐와 음베모를 영입한 것도 프리미어리그에 검증된 선수를 데려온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워킨스도 프리미어리그 내의 이적이기 때문에 검증 자체는 걱정이 안 됩니다.
네.
자, 프리미어리그를 이천이십 년 구월에 워킨스 선수가 데뷔를 했는데 이천이십 년 구월 이후로 워킨스보다 더 많은 골을 넣은 선수는 두 명뿐, 살라와 홀란이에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와킨스 아니에요?
네.
일흔다섯 골입니다.
음.
많이 넣은 거예요.
정말 많이 넣은 거죠.
네.
그리고 빌라 구단 역사상 프리미어리그 최다 득점자고요.
음.
잉글랜드 대표팀 일원으로 유로 이천이십사 본선에도 참가를 했었습니다.
네. 어.
예상 이적료도 세슈코와 비교했을 때는 저렴하다는 점. 네.
세슈코보다는 에, 저렴하지만 이 선수도 나이나 계약 기간 남은 거 생각을 해보면 저렴하다고 보기는 어렵고 본인이 이적이 긍정적일지 모르겠지만 빌라의 스탠스는 그렇지 않습니다.
음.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중요하죠. 본인이 일단 맨유 이적에 긍정적일 수 있다.
본인은 왜냐하면 나이상 유럽 대항전이랑 별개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여전히 어마어마하게 빅클럽입니다.
음.
거기서 맨유 재건 프로젝트에 본인이 핵심이 되고 싶은 마음이 분명 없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나이가 나이인지라 지금이 어떻게 보면 팀을 옮길 수 있는 최적의 시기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마지막. 예.
강점을 보면 세슈코랑 비교했을 때 연계는 확실히 워킨스가 더 잘하는 면이 있고 창의적으로 주위 동료들에게 좋은 키패스를 뿌려줍니다.
음. 네.
스탯을 보면 골도 골이지만 도움도 꽤 많이 기록을 하는 선수예요.
맞아요.
그래서 경기 영향력, 뭔가 동료를 활용하는 능력은 훨씬 더 워킨스가 좋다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고 전방 압박 좋고요.
음. 네.
활동량 진짜 기가 막힙니다. 정말 많이 뛰는 스타일이고 그 활동량을 바탕으로 전방 압박과 off the ball 움직임 이런 부분에서 분명히 인상을 남겨주는 선수고요. 여러 감독이 아스톤빌라를 오갔었지만 그럼에도 프리미어리그에선 꾸준하게 득점을 했다는 점, 이게 최고의 장점이나 결정력이 매번 장점이었냐라고 하면 그건 아니었습니다.
맞아요. 그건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최근에 터져서 그렇지 사실 이전 기록들을 보면 물론 골을 많이 넣은 선수인데 조금 놓치는 경향도 없는 건 아니에요.
예. 음. 쉬운 기회를 놓칠 때가 좀 많았다는 점.
네. 음.
요즘엔 근데 진짜 골을 많이 넣긴 했지만 좀 발전을 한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커리어의 긴 시간 동안에 사실 결정력이 기복이 좀 있어 왔고요.
네.
그리고 역시 나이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사면 resell이 힘듭니다.
맞아요.
예, 이 가격대로의 resell은 역시 어렵다고 봐야 되고 키 차이가 있죠.
아무래도
제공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이거 키 저희가 백구십오 센티미터나 되기 때문에 이거는 상대적으로 워킨스에게는 그 키 차이는 약점이라고 봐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기가 워낙 커. 어. 예. 음. 그러니까 그래서 두 선수보다 장단이 확실합니다.
네.
세슈코는 리스크가 커요.
음.
근데 포텐은 있어.
음.
저 이제 와킨스는 그 리스크는 적은 대신에 아, 이 선수 만약에 어, 안 됐을 경우 resell도 불가능하고 빌라가 팔지 안 팔지도 모르겠고 물론 거기다 세슈코는 또 뉴캐슬이 끼어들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불안감도 있는 상태인데 아모림 시스템에 누가 더 적합하다고 보이는지 형철의 의견은 좀 어떤가요?
음. 음. 모르죠. 음. 네. 음. 저는 사실 쉽게 나옵니다. 워킨스예요.
아, 워킨스가 낫다.
예.
아, 그래요.
그냥 프리미어리그 내에서 검증된 선수를 데려오려고 하는 게 이미 쿠냐와 음베모를 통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저는 이 부분이 되게 기대가 많이 되거든요.
음, 네.
웬만하면 이걸 좀 따라갔으면 좋겠어요. 워킨스는 그 부분에서 좀 더 어, 확실한 안정감을 가져다 줄 수 있고 선수가 가지고 있는 무기가 저는 워킨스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많다.
예, 연계나 움직임 이런 부분에서.
예.
음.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이가 너무 많고 그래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거.
음. 그리고 또 팬분의 생각은 다를 수 있죠.
그렇죠. 그리고 빌라가 팔지 안 팔지 모른다는 부분, 그런 것도 고민을 해야 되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누구는 절대 안 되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음. 음. 고민이 좀 될 수 있죠.
왜냐면 맨유 팬들 사이에서도 이거는 갈리는 문제라고 보이고 충분히 이야기가 나올 수 있을 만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우리 얘기만 들으면 좀 아쉬우니까 아, 간만에 맨가십, 아, 또 어떤 지금 이적 시장에 대한 평가도 간단하게 듣고 싶지만 그거는 좀 뒤로 미뤄두기로 하고, 둘 중에 본인은 누구를 선호하는지, 그리고 단군형은 또 둘 중에 어떤 선수를 선호하는지 우리가 전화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음. 네. 음. 네. 음.
네, 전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고 계십니까?
아, 네, 반갑습니다. 요즘에 또 맨유 이적설이 또 괜찮은 게 많이 떠가지고 상태로 네, 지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자, 우리가 뭐 조만간 이적 시장 또 정산도 해보고 함께 이야기를 할 텐데, 그 전에 지금 넘버원 나인이 왓킨스냐 세슈코냐 쪽으로 좀 좁혀진 것 같아서 맨가십은 어떤 선수를 선호하는지 그거를 좀 이제 들어보려고 합니다.
음, 일단 뭐 제가 제 사견으로 어떤 선수를 뭐 선호하는 거냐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잭슨 이적설을 이제 더 이상 조금은 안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예. 음.
그 부분이 되게 저는 고무적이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뭐 좀 제대로 잭슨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맨유에 가면은 뭐 아모림볼 아래에서 충분히 기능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저도 그 부분은 충분히 이해하는 부분이긴 해요.
어. 네. 음, 음, 음,
근데 그거랑 별개로 맨유 팬들의 입장에서는 그동안 맨유에 밈화되는 선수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음. 그죠.
뭐 산체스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있어서는 뭐 안토니, 그리고 뭐 가르나초 뭐 이런 친구들, 더 이상 밈화되는 선수를 맨유에서 보긴 싫다.
예. 아, 저도 그거는 비추합니다.
그래서 이런 재미 요소가 있는 선수를 영입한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의 이제 비관적인 생각이 있었는데, 근데 그래도 지금 뜨는 소식으로는 아마 잭슨의 이적료가 많이 높게 첼시 측에서 책정을 한 것 같아서 잭슨 사가에서 맨유가 일단 배제되었다는 게 진짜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네. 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진짜 마음을 너무 졸이고 있었는데 어, 그래도 맨유 보드진들이 정신을 차렸는지 딱 셰슈코랑 와킨스로 이렇게 가닥을 잡은 모습이라서 제 생각은 두 명 중에 누가 와도 괜찮게 기능할 것 같다 생각을 하면서, 솔직히 둘 다 좀 프로필이라든지 영입을 하는 의도가 조금은 다를 수 있잖아요.
오케이. 예, 예, 예. 어. 어. 네. 그죠?
와킨스를 영입한다고 하면 지금까지 이번 시즌 맨유의 영입 기조 봤을 때 아예 망가져버린 scouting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프리미어리그 검증이 된 그런 선수를 사오면서 실패 가능성을 줄이겠다.
그쵸, 그쵸. 어. 네.
그런 뭐 와킨스도 당연히 충분히 타당한 영입이라 생각하고, 근데 또 셰슈코도 제가 항상 이제 이번 이적 시장에서 스트라이커 A급 매물 라인을 정할 때 뭐 오시멘, 요케레스, 그리고 에키티케, 그리고 하나가 셰슈코였습니다.
어. 예. 아하.
그 정도로 저는 포텐이라든지 이런 걸 고평가하고 있는 선수이기도 해서.
나이도 어리고.
맞습니다. 나이도 어리고, 그리고 뭐 나이가 어리니까 당연히 추후에 혹시라도 실패하더라도 재판매 가능성도 있겠고, 그런 것들도 긍정적인 작용을 할 것 같아서 저는 둘 중에 누가 와도 상관없다 주의긴 하지만 그래도 굳이 따지자면 저는 왓킨스 쪽에 한 오십일 대 사십구 정도로 왓킨스 쪽에 조금 더 가깝긴 합니다.
예. 그죠? 하나를 정한다면? 아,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리스크가 좀 적은 리그에서 검증된 공격수를 빠르게 데려올 필요가 있다라 쪽에 이 얘기를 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동안 지금 맨유의 영입 기조를 봤을 때 보드진의 그런 기조를 믿어보고 싶어요. 애초에 다음 시즌 win now를 위해서 저는 이렇게 프리미어리그 선수를 많이 데려오는 거라 생각해가지고, 근데 거기에 뭐 조금 더 유망주 한 스푼을 더 첨가한다기보다는 아예 그쪽으로 힘을 확 실어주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으면 좋겠는 생각이 있어서 왓킨스를 조금 더 선호하는 건 있지만, 근데 왓킨스가 지금 뭐 나이도 나이일 뿐더러 그리고 이적료도 거의 육천만 파운드 이상 아스톤 빌라 쪽에서도 not for sale을 선언을 한 상황인데, 그래도 뭐 리버풀 이삭 이런 이적 사가만 보더라도 뉴캐슬에서 not for sale 선언하는데도 계속해서 리버풀 달라붙고 영입 가능성 점점 올라가고 이러는 거 보면 아무리 왓킨스 아스톤 빌라가 not for sale 박았다고 해도 지금 맨유 보드진 기조도 육천만 파운드쯤 제의를 하면 빌라의 not for sale 기조가 풀릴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아예 가능성이 없는 영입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하긴 해요.
아하. 예. 그쵸. 예, 예, 예. 모른다. 예. 그죠? 오케이. 그러면 어쨌든 그 맹가십은 왓킨스가 와서 리스크를 줄이고 리그에서 적응할 수 있는 선수 위주로 꾸린 다음에 빠르게 win now 하자. 그러면 왓킨스까지 영입이 됐을 때 공격 라인은 충분히 만족하나요?
아 저는 이번 이적 시장에서 진짜 흠잡을 데가 아예 없을 정도의 그 정도의 공격 라인이라 생각합니다.
아, 공격 라인은 흠잡을 데 없다.
물론 이것도 타, 다른 팀 팬분들이 보신다면 충분히 조금은 이제 흠잡을 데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걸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된다 생각하는 게 지난 시즌 맨유가 십오 등입니다.
음. 어, 네.
그런데도 이 정도 퀄리티의 공격 라인을 데려오면서 완성을 시켰다?
그치. 아.
거기에 저는 되게 높은 점수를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뭐 선수들 입장에서 지난 시즌 뭐 리그 우승권에도 막 경쟁하고 챔스 티켓도 따고 이런 팀을 당연히 가고 싶지. 근데 맨유로 가는 메리트가 솔직히 줄어든 건 팩트잖아요.
음.
근데도 보드진이 조금 괜찮게 움직여가지고 이 정도 공격 라인을 완성한다면 아, 저는 충분히 박수 쳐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도 기왕이면 맹가십이 좀 원하는 왓킨스가 와서 그래야 나중에 안 된다 하더라도 저희가 이제 맹가십을 놀리면서 그림이 나오거든요.
하!
<laughs>
아 근데 그런 걱정도 있는 게 딱 그냥 왓킨스 봤을 때 나쁘지 않게 기능할 것 같긴 한데 이 선수가 근데 솔직히 고점을 봤을 때는 이 선수가 막 리그 스무 골, 열다섯 골 이 정도로 레귤러하게 넣어줄 수 있냐라고 봤을 때는 조금 애매할 것 같기도 하거든요.
예. 아, 저도 그래요. 왓킨스는 저는 꽤 잘할 거라고 봐요. 음. 뭐.
고점 봤을 때는 또 아, 셰슈코가 와야 되는 것 같다 생각이 들면서도 그냥 뭐 행복한 고민인 것 같아요.
음.
누구든 데려왔으면 좋겠는.
알겠습니다. 네.
네네.
둘 중에 누구라도 뭐 또 영입이 된다고 하면 그때 또 뭐 축하 뭐라도 하나 해보시죠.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불러만 주시면 언제든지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맹가십 얘기 또 잘 들어봤으니까 보내드리고 바로 제가 단군 형도 전화를 한번 해볼 텐데 단군 형 의견도 저 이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맹가십도 그거 한번 영상으로 확인해 주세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단군 형과도 연락, 어, 연결해봤습니다. 자, 단군 형님.
네, 안녕하세요.
네네.
당근입니다.
예. 이제 오랜만에 또 맨유 얘기를 단군 형님과 하는데, 아, <laughs> 일단 그래도 래시포드가 이제 카탈루냐의 피를 안고 그 바르셀로나로 갔기 때문에 한국에 있죠.
아, 잊고 있었는데. 아, 지금 한국에 있죠?
영조 형은 이제 묘한 표정을 짓고 있었는데 어쨌든 래시포드가 나갔기 때문에 처리의 어떤 물꼬도 좀 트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네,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또 안토니도 있고 산초도 있고 가르나초도 있어서 좀 갈 길이 멀지만 그래도 자, 지금 이제 공격수 영입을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두 명으로 좀 좁혀진 것 같아요.
네.
아스톤빌라의 와킨스 아니면 라이프치히의 세슈코인데 어떤 선수를 단군 형은 좀 선호하는지 그게 궁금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아, 굉장히 좀 어려운 문제고 사실 그동안 제가 노렸던 친구들이 다 이제 다른 팀으로 갔잖아요.
아, 뭐 요케레스라거나 델랍이라거나.
그래서 이제 돌고 돌아서 세슈코, 왓킨스 정도. 마테타는 혹시 뭐 끝났나요?
아, 사실 마테타도 저는 만약에 가능하다고 그러면 오히려 이 둘보다 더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 이 얘기가 좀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차라리 마테타 쪽이 조금 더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지금 세게 나오는 건 이제 세슈코랑 왓킨스잖아요.
아하, 예. 그죠, 그죠.
아, 근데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음,
일단은 세슈코는 나이도 어리고 근데 이제 당장 잘할지 모르겠고 근데 왓킨스는 피엘 검증이 어느 정도 됐고 나이가 좀 많고 그러니까 이게 좀, 아, 너무 어려운 문제예요.
그죠. 모르고 되고. 아, 그죠. 어찌 보면 다른 의미로 황벨이에요. <laughs>
그래서 사실 누가 와도 잘 되면 잘 좋은 건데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누가 와도 잘하면 문제가 없어요.
네.
근데 이제 잘 안 됐을 때를 좀 이제 생각을 해보면 그래도 세슈코가 좀 괜찮지 않나?
아. 아, 약간 이제 어리기 때문에 잘 안 된다 하더라도 resell이 가능하니까.
그렇죠. 그리고 좀 더 봐줄 만한 여지가 있는데 아, 왓킨스가 왔는데 만약에 못한다?
어, 어, 네.
부진하다? 그럼 이거는 생각할 사람도 없고.
아, 또다시 처치곤란이 될 수도 있다.
예. 그래서 세슈코가 저는 조금 더 땡기긴 하는데 가격 차이가 거의 안 나지 않나요?
아, 이 빌라가 그 와킨스 가격을 꽤 높게 불러서 물론 세슈코가 조금 더 비싸긴 합니다만 와킨스도 만만치 않게 비싼 건 있긴 해요.
와, 너무 어렵다 근데 이거.
아, 이게 그 방금 전에 이제 맹가십이랑도 통화를 했는데 이 친구도 오십일 대 사십구 수준이다.
맹가신 뭐라 하나요?
근데 자기는 일단은 와킨스가 조금 더 오십일이다라고 얘기를 하긴 했어요.
아, 이거 마테타가 오면 둘 다 안 돼서 마테타가 오면 어떨까요?
아, 저도 만약에 진짜 맨유 팬이라면 둘 다 안 되고 마테타가 낫다라고 개인적으로 저도 생각할 것 같습니다.
가격도 훨씬 더 저렴할 것 같고
그거 뭐 얘네 둘보단 싼 것 같아요.
훨씬 더 쌀 거예요. 왜냐면 이게 지금 얘가 계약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예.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왓킨스가 또 음베모랑 굉장히 친한 좀 호흡을 맞춰본 걸로 알고 있어요. 브라이튼에서.
아하.
그래서 아마 음베모랑 호흡을 생각하면 그리고 피엘의 어떤 직전감으로 즉시 우리가 성적을 내야 된다라고 하면은 저는 왓킨스.
음. 음. 아, 그래.
근데 아, 또 잘할까?
아.
이게 잘하면 사실 아 그렇게 생각하면 칠코도, 세슈코도 와서 잘하면 칠코도 좋은 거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 누가 더 잘할 확률이 높냐?
음.
그러면 약간 거꾸로 생각하면 형님이 먼저 세슈코를 얘기를 했던 게 둘 다 실패했을 때 리스크 해징을 위해서 오히려 젊은 선수 쪽으로 가는 게 안 낫냐라는 의견도 일리가 있어 보이는데요?
근데 사실 실패할 거 생각하면 사지 말아야지.
아, 그거, 그것도 맞긴 하네요. 네, 그거, 그건 맞아요.
아, 그래서 저는 자꾸 마테타가 땡겨.
아, 그러면 형은 차라리 제삼면 마테타로 가는 게 좀 더 나을 수도 있다.
예, 근데 저는 조금 왁구나 왁구력을 좀 봐야 되거든요.
아, 왁구! 왁구도 중요하죠. 관상!
아, 생긴 건 세슈코가 좀 괜찮네요.
아, 생긴 걸로 봤을 때 세슈코 괜찮다.
그 이름도 왓킨스보다는 뭔가 셰슈코.
아, 좀 멋있죠?
약간 벌레 퇴치할 것 같고. 팀 내에 이제 벌레들.
처리 안 되는 벌레들도 처리할 수 있다.
예.
아, 인정합니다.
아, 셰슈코 왜 이렇게 안 땡기냐.
아, 약간 그래요. 아스날도 사실 약간 좀 저기 하다가 이상하게 뭐 되게 막 엄청 잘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좀 덜 들어서.
근데 저는 아스날이 어쨌든 좀 건드렸던 픽이잖아요.
아, 그게 그렇긴 하죠. 아르테타가 원했대요.
아, 근데 왓킨스 너무 비싸다.
이게 나이 대비 계약 기간 남은 거 대비 좀 비싸긴 해요.
나이에 비해서. 왜냐면은 또 왓킨스도 거기가 만약 팔면 또 새로 아스톤 빌라도 스트라이커를 구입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이제 가격을 높게 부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배짱 장사하는 것 같은데, 하하.
음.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저는 그러면 하, 너무 어렵다.
형은 그러면 오십일 대 사십구로 세슈코 가시죠?
전 세슈코 가겠습니다. 너무 비싸.
알겠습니다.
네.
사실 거기서 고만고만한 상황이기 때문에 각자의 장단점도 있고.
근데 저는 진짜 저도 황벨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하나 더 보태서 마테타.
예. 마테타.
둘 다 실패. 예를 들면 돈이 없어서 둘 다 실패하고 마테타로 가는 그림.
음. 네네네.
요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과연 단군 형이 이 원하고 있는 마테타 그림으로 갈 수 있을지 아니면 세슈코 쪽으로 갈지 저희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니 아스날 요즘 뭐 좀 영입 잘한다고 좀 신났네요.
아니 뭐 아스날이 잘해서 신날라 그러는데 저쪽 그 리버풀에서 너무 치고 나가가지고
목소리가. 아니 그건 그런데 아스날도 지금 너무 잘 데려가고 있어요.
아, 아직 하나 남았습니다, 형님.
왼쪽만 딱 들어오면 끝나잖아.
예. 아, 그래서 한번 좀 밀어봐야죠.
알겠습니다.
네, 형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